다니엘서 2장의 줄거리는 간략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악몽을 꿨어요. 그것이 도통 마음을 편치 않게 해서 그의 나라의 꿈을 해석해 줄 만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꿈 해몽을 하게 하는데 아무도 해몽을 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왕이 꿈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꿈 얘기를 안 해주면서 꿈을 해몽하라고 하니까 누구도 맞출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잘못 말했다가 이제 목이 잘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느부갓네살에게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기가 꿈 얘기를 해주면 그 얘기를 듣고 누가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말이 진짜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 꿈 얘기를 내가 말해주지 않았는데도 내 꿈 얘기가 내가 뭘 꿨는지를 맞추면서 꿈을 해몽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아무도 없는 거죠. 아무도 없어요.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처형해라 라고 말합니다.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었던 친바벨론적 사람으로 이제 교육받고 길러지고 있었던 그 유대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 안에도 포함되어 있었고 그들도 위태로운 상황이었던 거죠. 다니엘은 그런데 이제 왕의 꿈을 맞추게 됩니다. 해몽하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 느부갓네살이 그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다니엘을 모든 지혜자들 위에 최고 지도자로, 총리로 둡니다. 총리로. 그날의 총리로 둬서 국정을 운영하게 하죠. 저는 오늘 다니엘 2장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불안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증상을 나눌 거고요. 둘째는 불안에 대처하는 두 가지 반응을 나눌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불안에서 평안으로 넘어가기 위한 필요한 것, 불안에서 평안 넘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나눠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주제인데요. 불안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에게는요, 무엇이 있느냐? 뒤숭숭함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뒤숭숭함이 있어요. 밤에 생각에 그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누워서 바로 숙면에 못 듭니다. 계속 내일 뭘 해야 되는데, 뭐 앞으로 뭐가 있어야 되는데, 막 이런 고민을 하면서 잘 못 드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은요, 이 정서적인 불안과 불면증으로 시달렸어요. 다니엘서 2장 1절에서 3절을 보면요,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해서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그가 이제 박수와 술객들을, 지혜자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꿈을 꾸고 말하는데 얘기한 거죠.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번민하도다.
여기서 마음이 번민하다라는 뜻은요, 마음이 뒤숭숭하다라는 뜻이에요. 뒤숭숭한 거 있잖아요. 꿈에서 그가 화려한 신상을 보았거든요. 그 신상이 어떻게 생겼었는지 다니엘이 묘사를 합니다. 다니엘 2장 31절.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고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으로 되어 있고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되어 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고 그 종아리는 쇠고 그 발은 얼마가 쇠고 나머지는 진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알록달록한 형상이 있는 거죠. 꿈에서 이 신상을 처음 마주했던 느부갓네살은 가슴이 벅찼을 겁니다. 아, 과연 위대한 신상이구나, 엄청난 거구나 하고 좋아하던 찰나에 대부분의 꿈이 그렇듯이 꿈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34절에 보면요, 다니엘이 말합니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 사람이 손으로 깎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에 발을 쳐서, 그러니까 진흙에 발을 쳐가지고 무너뜨리매 그때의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무너져 내려서 여름 타작 마당에 겨같이 되었다. 그래서 우상을 친 돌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태산을 이루어서 온 세계에 가득하였다. 자, 이 얘기를 듣고 있는데 느부갓네살이 머리가 복잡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서 이 위대한 신상은 그 강하고 화려한 외면 속에 그 내적 불안함이 있는 거잖아요. 진흙이 돼 있죠. 진흙으로. 발이 제일 튼튼해야 이걸 견딜 수 있을 텐데, 세울 수 있을 텐데, 발이 제일 튼튼해 발이 진흙으로 되어 있는 거죠. 머리는 화려하고 금으로 되어 있는데 이 내적 모순이 가득한 이 신상이 있어요. 근데 이 발이 껴져 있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일까요? 그 신상이 만약에 자신의 적국들이고 그리고 그 돌이 상징하는 게 느부갓네살 자신이라고 한다면 느부갓네살은 기쁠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앞으로 세계를 제패하는구나 라고 느끼겠죠. 그런데 반대로 그 신상이 나고 내 신상이 무너진다고 한다면, 나와 내 제국이 무너진다고 한다면 어떤 의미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꿈을 꾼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아, 그냥 개꿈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과거의 사람들이 꿈에 지나치는 의미를 부여했다면 현대인들은 꿈에 너무 경솔하게 꿈을 우리가 안일하게 대하고 있기도 합니다. 위대한 정신분석학자 프로이드는요, 꿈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를 했는데요. 그는 꿈이 우리의 현실과 매우 연관성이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에 따르면 꿈은요, 우리 개인 안에 있는 억압된 그 욕망의 충족이에요. 개인의 안에 있는 억압되어 있는 욕망, 막 사회적인 시선들과 어떤 우리의 어떤 뭐죠? 도덕관념이라든지 어떤 삶의 한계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억압되어 있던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이 충족되는 자리가 꿈이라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충족되지 않는 욕구가 제한 없이 표출되는 장소가 꿈이라는 겁니다.
꿈은 표현이 기괴해서 그렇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꿈을 분석하죠. 알프레드 아들러가 심리학의 입문이라는 책에서 꿈에 대해서 얘기한 진술을 들어보겠습니다. 꿈은 깨어있을 때의 생활과 모순되지 않으며 실제로 삶의 다른 행위나 표현과 같은 선상에 있다. 실제로 우리 삶의 행위나 표현과 같은 선상에 있다. 만약 우리가 하루 종일 우월함이라고 하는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있다면 밤에도 똑같은 문제에 몰두할 것임에 틀림없다. 마치 꿈속에서 수행해야 될 과제가 있고 우월을 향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꿈을 꾸고 있음에 틀림이 없다. 하루 종일 생각하고 있는 것이 꿈에서 나타난다는 거죠. 이처럼 꿈은 우리의 현재 상황과 연관이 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당시에 재위 2년을 맞이했던 때였거든요. 당시 역사적인 자료를 살펴보면요, 초기에 자신의 신생 제국을 공고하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엄청 많이 치릅니다. 수없이 내부에서는 반란이 일어나고 국경에서는 사람들이 넘어가고 외부에서는 위협이 있었어요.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한 제국에 제일 잘 나가는 왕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두려워합니다. 벌벌 떨어요. 그의 말에 움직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는 더 많은 전쟁을 벌여야 됐고 더 많은 사람을 숙청해야 됐고 내외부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적으로 견제해야 됐어요. 바벨론의 왕이라고 하는 권력과 지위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음속으로 점점 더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불안했을 겁니다. 그러니 그 불안함이 잠자리를 뒤척이는 것을 넘어서 꿈으로까지 나타나는 거죠. 신학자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새로운 세상의 패권을 장악한 새로운 왕으로서 이 개인적인 명성과 평판을 자기의 스스로의 힘으로만 세워가야 했다라고 말합니다. 내 노력과 내 힘으로만, 내 지혜로만, 내 권모술수로만 내 자리를 지켜야 되고 내 이름을 지켜야 되는, 얼마나 그것이 불안한 일입니까? 여러분, 느부갓네살이요, 꿈 하나 꾸어서 불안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느부갓네살은 되게 용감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가 불안에 떨기 시작했던 것은요, 밤에 그 꿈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그가 낮에 눈 뜨고 일생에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그 꿈이 마치 그런 신기루처럼 판명될 목표라는 것이 자기도 마음속에 불안함이 있었던 거죠. 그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꿈이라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이렇게 달려가다 내가 망가질 텐데, 이렇게 달려가다 내 몸이 망가질 거고, 내가 배신당할 거고, 이렇게 달려가다간 내 주위에 진정으로 나를 위한 사람이 아무도 없을 텐데, 그런 불안함이 있는 거죠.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불안에 대처하는 두 가지 다른 방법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통제와 기도예요. 통제와 기도. 통제와 기도. 먼저 통제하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입니다. 내 손에 닿는 모든 것을 통제해서 불안 요소를 줄이려고 해요. 문화심리학자 김정훈 교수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실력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면 우리는 불안하지 않다. 내 실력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면 불안하지 않다. 일리가 있죠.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기 능력에 기대서 불안함을 떨쳐버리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불안함이 사라지죠. 그런데 내가 한결같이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함은 다시 찾아옵니다. 모든 국대 운동선수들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뿐만 아니라 성공할수록 심리적으로 더욱 불안한 자리에 내몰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점점 더 내 주변에 적이 된 사람들이 많아지거든요. 경쟁자가 많아지거든요. 라인홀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이들이 삶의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정치 권력을 추구한다. 왜 권력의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냐면 불안한 거죠. 두려운 거죠. 그리고 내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힘이 생기면 사람들이 내 말을 따라줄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있는 겁니다. 근데 역설적으로요, 권력을 얻을수록 더욱 불안함을 느끼는데 권력을 쥔 사람들은요, 자신이 경쟁자들의 과녁이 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많은 정치인들이 그래서 권력을 쟁취할수록 더욱더 긴장감이 생기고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죠. 더 폭력적으로 바뀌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요, 떨어지는 낙폭은 더 커지는 거예요. 더 불안할 수밖에 없죠. 이것이 느부갓네살 왕이 가졌던 불안함입니다. 그는 통제로 거기까지 올라갔는데 더 큰 불안이 찾아와서 사람들을 처단하는 명령으로 지금 자기의 불안함을 잠시 떨쳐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다 처단하면요, 그 나라의 지혜자들을 다 숙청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앞으로 다음 문제들을 결정할 때 자기에게 주변에 지혜자들이 남아있지 않아요. 더 불안해질 겁니다. 폭력은 권력으로 사람들을 통제하려 하면서로 자기 주변은, 자기는 잠깐은 스트레스가 풀릴 수 있을지 몰라도 갈수록 불안해질 거예요. 다니엘서 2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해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여버려라. 지금 판단력이 흐려지고 있는 거죠. 나라의 지혜자들을 다 죽여버리래요. 발달 심리학자 데니얼 키팅이 우리가 불안함을 느낄 때 심장이 두근거리고 스트레스를 차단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두 가지로 행동할 수 있는데, 하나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비난을 퍼붓는 거고요. 폭력적인 거죠. 또 하나는 일탈하는 거예요. 술과 도박과 음란으로 빠져드는 거죠. 현실을 일탈하는 거예요.
우리는 외부적인 스트레스가 밀려올 때 두 가지로 크게 반응합니다. 하나는 격정적인 반응으로 분노하는 거고, 또 하나는 욕망을 추구해서 일탈하는 거예요, 잠깐. 근데 그것은 우리의 불안의 근거가 되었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여러분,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선 통제를 통해 또 다른 문제를 만드는 것도, 일탈로서 문제를 미뤄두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느부갓네살의 경우를 보죠. 그가 자기 권력이 위협받는다는 것에 생각에 더욱 권력을 휘두를수록 그는 더욱 경계를 받아야 됐습니다. 일탈처럼 꿈을 외면한다고 해서 그의 불안의 이유가 줄어들지 않아요. 여러분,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털어놓고 분석하고 그리고 확실한 것을 붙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기도. 기도 안에서 이 세 가지 과정이 이루어지거든요. 먼저 털어놓으셔야 돼요. 털어놓아야 돼요. 파주 헤이리에서 고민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는 글배우 작가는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불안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불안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불안을 인정하고 내 불안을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내 불안을 인정하고 나 불안이 없어, 난 괜찮아, 이게 아니라 내 불안함이 있음을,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느부갓네살 왕만큼이나 불안한 사람도 있었어요. 누굴까요? 그 지혜자들이죠. 다니엘과 친구들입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죽이겠다고 명령했잖아요. 13절을 보면요, 왕이 명령을 내리자마자 근위대장이 병사들을 동원해서 이 지식인들을 숙청하려고 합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요. 그때 다니엘이 한 행동은요, 왕께 시간을 잠시 달라고 요청한 다음에 자기의 세 친구들을 찾아가서 무엇을 했느냐? 도망가자! 라고 말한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자라고 말합니다. 다니엘서 2장 17절 19절, 우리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읽어볼까요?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이에 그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이에라는 말을 주목해 보십시오. 기도 부탁을 하고 함께 기도를 한 것에 대한 이해인 겁니다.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보였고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해는 없었을 겁니다. 우리는 몇 가지 점에서 다니엘과 친구들의 모습을 주목해 봐야 돼요. 먼저는 문제를 대하는 다니엘의 첫 번째 반응입니다. 다니엘은요, 당시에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라 안에 권력도 이미 갖고 있었어요, 어느 정도. 그런데 그것들을 다 써보고 나서 안 돼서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에요. 그는 먼저 친구들에게 달려갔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자고 요청합니다.
또 친구의 이야기를 듣는 이 친구들을 보죠. 다니엘이 와서 말을 해요. 우리 친구가. 근데 그때 야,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 야, 지금 그게 급한 게 아니야. 빨리 대책을 마련해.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 같은 마음이 되어서 즉각 기도하기에 힘씁니다. 성경은 이에 밤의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꿈을 해몽하게 해주셨다고 말합니다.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에라는 접속사 뒤에 내용은 없었을 거예요. 신학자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왕 앞에 홀로 설 수 있었다. 다니엘이 목숨을 걸고 왕을 찾아간 사람이긴 하지만 그는 외로운 영웅이 아니었다. 그는 필요한 기도의 도움을 요청했고 그런 도움을 받았다. 4명의 젊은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일했다. 여러분, 그런 함께 일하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계십니까? 다니엘은요, 정말 한마음이 되어서 기도해 줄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자기 마음을 털어놓으면서 함께 기도해 줄 사람이 있었습니다. 함께 욕해주는 친구들을 만들지 말고 함께 기도해주는 동역자들을 만드십시오. 여러분, 두 번째로 털어놓았다면요, 분석해야 돼요. 분석하셔야 됩니다. 자산관리그룹 로얄클럽의 김종복 대표는요, 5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수십억의 자산가가 되었죠. 근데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불안은 무지로부터 출발한다고요. 예를 들어서 돈을 들어서 그가 설명한 것을 읽어드릴게요. 늘 돈을 벌고 쓰면서 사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돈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많은 돈을 벌지 못해서가 아니다. 우리가 버는 돈을 정확히 알지 못해서다. 우리가 돈 때문에 불안한 이유는 많은 돈을 벌지 못해서가 아니라 실제로는 돈이 뭔지를 잘 몰라서 그렇다는 거죠. 돈을 알면 돈에 현혹되지 않는다. 누군가 가진 것을 보고 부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돈을 몰랐기 때문에 가졌던 자격지심과 불편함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돈을 알 때 돈의 목적을 깨닫게 된다. 여러분, 돈이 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 돈의 목적과 위험성을 아는 것, 돈의 활용법을 알 때 우리는 돈 때문에 더 이상 불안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돈으로 불안해서 돈으로만 달려가던 상황을 돌이킬 수 있는 거죠. 비로소 돈을 건강하게 다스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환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기의 현재를 냉철하게 분석했습니다. 그것이 20절부터 23절까지 그의 기도의 고백 속에 담겨 있는데요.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 내 앞에 절대 권력 느부갓네살은 그를 세운 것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그를 폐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라고 그는 진리를 붙들죠. 그 진리가 그로 하여금 느부갓네살 앞에 담대하게 서게 합니다. 여러분들 회사를 다니시면서 직장을 다니시면서 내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있죠.
지금 내 앞에 놓인 어떤 경제적인 문제와 어떤 취업을 준비하고 어떤 학교를 들어가는 문제들, 시험을 준비하는 문제들, 마치 그것이 내 인생을 전부 결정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붙드십시오. 기도하면서. 그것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거기에 담대하게 설 수 있고 그렇지 못한 결과를 보다 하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4장에 보면요, 비슷한 상황이 나와요. 사도들이 관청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 관청에서 두들겨 맞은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를 듣죠. 너희는 나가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마라. 다시 가르치지 마라. 다시는 예수 믿는다고 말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들이 나와서 교회 공동체한테 자기들의 얘기를 해요. 아, 우리가 가서 저런 얘기를 듣고 왔어. 그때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함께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엔 두려웠겠죠. 우리 이렇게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것이 척박한 상황에 살고 있구나. 우리 들키면 우리 죽을 수도 있는데. 근데 기도하다 보니까 점점 더 진리를 고백하게 되고 그 진리 앞에서 저 앞에 있는 헤롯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 점점 더 기도의 소리가 뜨거워지는 겁니다. 담대해지는 거죠. 진리를 붙들수록. 그러니까 그 세상 앞에서 건물이 떠나가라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누가 듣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나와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여러분, 기독교인들은요, 내 앞에 있는 상황에 내 감정을 맞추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상황을 넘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인 참된 진리 안에서 내 감정을 맞추는 사람들이에요. 그 진리가 말하고 있는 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에요. 분석한 다음에는 세 번째로 확실한 것을 붙들어야 됩니다. 확실한 것을 붙들어야 돼요. 확실하지 않은 것을 붙들지 마시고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요, 다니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나와서 왕 앞에 서죠. 왕이 말합니다. 그래, 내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너가 나한테 알려줄 수 있어? 말해봐. 아무도 못 맞췄는데. 근데 다니엘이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저는 그 꿈을 해몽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런 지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해몽할 수 있는 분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 27절 28절 보죠. 다니엘이 왕 앞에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오직 그것을 알려주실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습니다. 왕의 꾼 꿈은 이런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의 꾼 꿈은 이것이었어요. 거대한 신상의 황금 머리는요, 느부갓네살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는 찬란하게 빛나죠. 지금 찬란하게 빛나고 있잖아요. 그 나라에 이어서 그보다 못한 은 같은 나라가 등장합니다. 다음에. 그리고 녹 같은 나라도 등장하죠. 줄줄이 나라가 등장해요. 네 번째로 쇠 같은 나라도 일어납니다. 이처럼 신상은요, 지상의 나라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역사는요, 어떤 제국도 영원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벨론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느부갓네살의 바벨론이 어디 있어요? 아수르가 어디 있습니까? 페르시아가 어디 있습니까? 로마가 어디 있어요? 그 제국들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사람의 손으로 의해서 다듬어지지 않은 돌이 하나가 날라옵니다. 그리고 그 신상을 무너뜨리죠. 그 돌은 점점 더 커져서 큰 산을 이루어서 온 땅에 가득 찹니다. 이것이 다니엘이 보았던 하나님의 나라예요. 다니엘 2장 44절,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할 것이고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한 나라로 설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죠, 그 꿈은. 여러분, 느부갓네살은요, 자신의 왕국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거기서 인정하게 됩니다. 자신의 제국도, 자신을 둘러싼 바벨론의 각종 지혜자들도, 군사들도, 화려한 궁정도, 심지어 자신이 정복했다고 믿었던 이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이 유대인들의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죠. 왕은 이제 다니엘 앞에서, 다니엘 앞에 엎드려서 절합니다. 이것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절한 거죠. 2장 46절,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해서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사람들에게 명한 거죠. 좋은 것을 갖다 줘라. 왕이 대답합니다. 다니엘에게 대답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고 모든 왕의 주재시다. 주인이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너희 하나님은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이다. 내가 꾼 꿈을 어떻게 맞췄지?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한 거죠. 여러분, 불안과 불면증에 대한 참된 치료는요, 더 내 능력을 갈고 닦는 것이 아니고요, 내 능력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나는 능력이 없고 오직 모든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인정하는 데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 여러분들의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갑니까? 여러분들 지혜를 의지하고 살아갑니까? 여러분들 건강을 의지하고 살아갑니까? 여러분들 직장 좋은 위치를 의지하고 사십니까? 흔들릴 거예요. 건강은 흔들릴 거고요. 지혜도 흔들릴 거고요.
상황도 바뀔 겁니다. 밑에선 치고 올라올 거고요. 여러분들 모아놓은 자산도 흔들릴 겁니다. 무엇이 여러분들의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습니까? 그 모든 상황 너머에 이것을 다스리시는, 내 인생을 총괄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이끄시는 하나님, 거기에서 불안이 떨쳐질 수 있는 거예요. 결론을 맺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말에 계란으로 바위치기란 말이 있죠. 안 되는 일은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계란으로 바위를 쳐서도 계란이 이길 수가 있어요. 계란이 아니라 바위보다 단단한 돌이라고 한다면, 신약 성경은 다니엘이 보았던 그 돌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주님께 나오십시오. 그는 사람들에게 버림받으셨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겐 버림받으셨으나 형편없어 보인다는 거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여러분, 그 돌이 시작한 나라가 마지막에 승리한 나라예요. 그 나라에 동참하는 백성들은 안전할 겁니다. 그 나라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안전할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에 말합니다. 이사야서 28장 16절 새 번역입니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시온에 주춧돌을 놓는다. 얼마나 견고한지 시험에서 본 돌이다. 이 귀한 돌을 내가 모퉁이에 놓아서 기초를 튼튼히 세울 것이니 이 돌을 의지하는 사람은 불안하지 않을 것이다. 이 돌을 의지하는 사람은 불안하지 않을 것이다. 무엇을 의지하면 불안하지 않다고요? 여러분들의 능력과 지혜와 외모와 여러분들의 잘남과 주변 환경과 관계와 거기 그것을 붙잡으면 불안하지 않을 것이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가 이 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그분 안에서만 너희가 원하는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는 평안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자기 인생을 자기 손으로 세워가려는 것만큼 불안한 것은 없어요. 내 인생이 내 손으로만 해결될 수 있다고 믿는 것만큼 불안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에 한계가 있고요. 곧 한계를 임할 거거든요. 우리의 상황 너머는 내 능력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내가 계획하고 있는 일들, 내가 준비하고 있는 일들, 여러분들 그것들이 정말 여러분들 마음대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보다 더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고, 변수에 변수에 대한민국 경제가 흔들리면서 내가 투자했던 부분들이 무너질 수도 있고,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통제하기 너무나도 유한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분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크고 힘이 있어 못할 일 전혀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설교가 아덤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불안에 대한 가장 좋은 해독제는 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 그것을 충분하게 자주 묵상하는 것에 있다. 불안에 대한 유일한 해독제는 내 능력을 갈고 닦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이 날 향한 선하심을 깊이 묵상, 자주 묵상하는 것에 있다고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내 불안한 현실과 상황들 속에서 흔들리지 않으시고 나를 향해 내 미래를 계획하시며 준비하시고 이끄시는 선하신 하나님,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함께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